여기가 타이타닉호군. 진짜 오랜만이다. 거의 몇 년 만이지? 100년 만에 타는 거. 선장님이 얘기할 때가 됐군. 우리는 여기서 1년을 지낼 겁니다. 말도 안 돼. 사실 아닙니다. 1일 지낼 겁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1시간 후. 저희 빙산을 목격했습니다. 짜매! 짜매! 뭐야, 저건 좀비잖아. 좀비가 왜 저기 있어? 띠, 띠, 띠. 뭐야, 저게 빙산이었어? 빙산 같지가 않았는데. 삐, 삐, 삐. 지금 침몰 중입니다. 빨리 탈출하세요. 왜 침몰 중이지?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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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약간 침몰했어. 어떡해? 침몰했다. 침몰했다. 띠, 구. 아, 뭔데? 구, 띠, 이. 아! 아! 사람 살려! 키움TV가 말합니다. 이거 무슨 일이고? 침몰 중이군. 띠띵, 뚠뚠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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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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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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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사람 살려!